일 탄 봤듯이, 네, 덱은, 덱도 똑같고, 뭐, 그렇습니다. 네, 역시나,
뤼팡! 비탕입니다.
네.
자, 아까 셔플은 다 했고요. 제가 성공입니다.
네. 자, 일, 일단 패를 뽑아주시기 바랍니다. 좋아 죽는군요.
어라와탄! 도나! 패는 이렇게, 예.
귀찮지 않나요? 방송사고가 나서.
방송사고 또 났어, 이게. 덕구덕구. 나는 그 힘, 말하기 힘들다는 마두전사 브레이크를 소환하지. 이 카드의 효과를 발동, 마리오 카운트를 남겨놓는다. 이 카드에게 마리오 카운트를 남겨놓으면 공격이 삼백 포인트 올리고 마리오 카운트를 없애면 이 카드의 공격이 천육백이 되지만 그대로 너의 마법 카드 한쪽 카드 중 한 개를 선택하여 그 카드를 파괴할 수 있다.
삼백 포인트 올린다. 내 차례인가?
엔드다. 엔드다.
돌아왔다. 돌아! 돌아! 하나, 둘, 넷, 쭉쭉, 아, 패에다 놓고 이거 효과를 쭉쭉 동안,
나는 네가 한 개를 선택하는 것이다.
쭉쭉 좋아.
쭉쭉 동안,
<laughs> 네, 미래를 보겠습니다.
난 나니
아, 뭐야.
페이크 히어로 발동, 쭉쭉 동안,
아까 봤구나. <gasps> 오, 좋습니다.
돌아왔다, 돌아우. 엘리멘트 히어로 보스타민 발동, 효과 발동.
비탕의 미래 기대되는데요. 야,
융합의 패로 오느라 너무 무섭다.
융합을 배로 옮긴다. 융합을 배로 옮긴다.
이, 이걸 다시 덱에 놓고 싶지만 지금 뭘 찾고 있는 중입니다. 덱에 곤란하죠. 지금 이걸 제가 계속 자, 갖고 있어야 된다느니.
응, 넣으라. 여기다 넣어.
왜?
여기다 넣어.
왜?
그 뭔지 몰라.
좋아. 네.
엔드다.
오너마튼 도네.
괜찮습니다, 이거. 근데 패가 한 개씩 한 개씩 사라지게 되는. 오, 좀 좋습니다. 오야. 오야. 오야.
이천육백, 천구백이니까 야, 이길 수 있다.
어떡하나. 다음 턴이. 네, 패 좀 볼까요? <gasps> 얘 융합할 수 있다.
어? 어? 못해.
어? 이겼다.
왜?
간다. 간다. 가가 카드를 소환. 오버레이. 나와라. 전설의 말로만 듣던 그 전설의 말로만 듣던 똥구멍 유토피아 레이. 그리고 리미티드 바리어즈 포스. 나라 유토피아 레이 빅토리 홀로그램.
내가, 내가 아까 말했던 게 이거.
응, 이게 내가 이겼다. 유토피아 레이 빅토리 빵 효과 발동.
융합!
오버레이 유닛
융합!
아, 뭐, 마법 카드네.
응.
오버레이 유닛을 한 개 제거하고 상대 몬스터를 한 장 선택한다. 이 카드는 효과를 발동할 수 없으며 이 카드의 공격력만큼 이 카드의 공격력이 올라가고 end phase 이 카드의 공격력 원래대로 돌아오지도 않는다.
잠만, 이건 이거 페이크 히어로 end turn 이건 파괴된다.
왜?
효과다.
네, 효과를 읽어보겠습니다.
페이크 히어로 효과다.
상대 필드 위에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이 카드는 제물 한 장으로 소환할 수 있다. 이 카드가 수비 표시 몬스터를 공격했을 때 그 수비력을 공격력이 넘었으면 그 수치만큼 상대 라이프에 전투 데미지를 준다.
끝?
응.
어디서 사기?
이거 페이크 히어로 효과.
페이크를 버린 거잖아.
이걸로 이거 특수 소환한 거지.
아, 그래? 그럼 썬더 브레이크 벨 한 장.
아니야, 아니야. 자신의 패에서 엘레멘탈 히어로라는 이름이 붙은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. 그 몬스터는 공격할 수 없으며 이 턴 end phase 시에 주인의 패로 돌아간다.
배로 돌아가네.
네가 더 불리한 거 아니?
미안해.
그래.
그럼 얘를, 그럼 얘를 데려와.
이 카드로 파괴, 효과 발동. 아까 마리 카운트를 한 게 제거했다시피 이 카드의 공격력만큼 이 카드의 공격력은 올라가고 end phase에 원래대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계속 올라간다. 가자! 징! 똥꼬 슬래시! 팡!
이천오백 대?
이천팔백 개. 이 카드의 공격력이
라이프가 천이백 남았습니다. 니, 니 근데 다음 턴에 되게 좋은 게 나와.
삼천. 잠깐만. 공격력 사천사백.
사천사백?
엔드라!
사천사백 공격력?
드로우.
빼기를 해보자. 아야.
좋아! 융합 발동! 아,
용 알아?
이천팔백 댐. 근데 이거 뭐?
그리고 얘를 소환하는데 얘 효과를 발동! 얘 효과는 덱에서 뭐가?
니 뭐 해놔 아까? 오버소울 발동했지.
융합.
뮤지에서 내려오는 거 아니? 아, 맞아. 응. 엥? 야, 니 왜, 왜 어떻게 이걸 소환해?
어, 융합.
먹어, 먹어.
응, 응.
니, 니, 니 아닌데, 이거.
마스크 체인지, 맞지?
이거 그 다음 클레이맨 소환해야 돼. 클레이맨하고 버블맨.
그래? 미안해, 융합 안 할래.
자, 제가 융합할 수 있는 걸 찾아보겠습니다.
미안해. 아니, 없습니다. 난 융합 카드가 별로 없어요. 미안해, 어떡해. 마스크 체인지 발동. 이블리어로 강화 특수 또한.
응.
강화 특수 또한 효과 발동.
응.
얘 전투로 파괴되지 않는다.
닥치세요.
응, 알았다. 데미지는 먹는당.
안 먹는다.
웽.
효과당.
알았당.
야, 근데 이 덱 산 거? 이 덱 산 거?
날개 크리버, 어, 날개 소환.
덱을 산?
전투 데미지는 영이 된다.
야, 덱을 산?
응.
덱을 산? 얼마?
구천.
응?
싸다이.
그거 그래?
오늘 살까?
쳐!
짱 좋으면 어떻게, 뭐, 이거 뭐. 신풍도 있고, 광화도 있고, 또 뭐 있지 않?
엔드인가?
또 엄? 두 개밖에 엄?
엔드다. 아니.
오래 웨튼 두와 오.
아니, 광화하고 신풍밖에 엄?
이거.
둘 다 파괴되지.
어, 맞다.
내 데미지를 안 입는다고?
어, 전투 동료시까지 얘 때문에. 얘 때문에!
크리버 때문에.
크리버 때문에.
아니, 이 카드라고 적혀있.
그래? 미안해.
이게 내가 이겼다.
얘 효과도.
왜?
얘 효과로.
줘봐.
음, 음.
어.
<laughs>
조금 맞아, 진짜. 진짜, 진짜 만 원, 진짜 만 원 걸게, 만 원.
보여줘봐. 다 볼게.
아, 그래, 만원 걸어.
어, 만원 줘.
이거 봐. 만 안 걸어. <laughs>
야. 뭔 소리를 지금. 간다. 나는 이 카드를 뒷면 수입해줘서 유토피아 리피터리. 빵 효과 활동 오버레인 유닛 제거.
효과 발동, 효과 발동, 효과 발동, 오백, 오, 일오, 오, 이십, 오, 삼십오, 오, 사, 이십, 오, 이십오, 이십오, 사천오백, 나 오천.
뭔데? 왜?
효과로 오천.
또 사기를 치는지 뭔지 모르겠지만.
맞습니다. 오백 포인트 올라갔대요.
이제야 삼천 돼.
오천!
삼천. 아, 천 올라가.
오일오노,
야, 지금 찍을 수 있는 시간이, 찍을 수 있는 시간이
삼천오백.
오일오노,
삼 분밖에 안
이거
오이십,
남았다.
아니거든. 이거 포함 안 돼.
오삼십오, 오사, 이십.
싸우지 마.
한 개 포함돼.
지금, 지금 삼 분 남았다고,
알았어.
효과 활동 팅!
용용.
이 녀석의 공격력이 삼천이 올라간다.
알았어.
가라. 넌 오천. 오천사백 대 내가 이겼다. 야! 가라.
안 돼!
동거 슬래시 팡!
아, 아,
끝?
이번엔 제가 이겼습니다.
내가 졌다.
네, 이긴 소감 들어봅시다.
자, 엄청나게 재밌었고 패가 더럽게 좋았어요.
배가 좋았다.
예.
네, 진 소감.
아, 아, 말할 수가 없네요.
아, 삼 탄도 찍을 건가요?
삼 탄 찍지 맙시다.
네. 지금, 지금까지
이번까지 뤼팡!
비탕이었습니다.
로난이었습니다.
빠이빠이!